삼백육십오 번 볼게요. X는 육 이하의 자연수를 원소로 가진다고 했으니까 일부터 육일 것이고 y는 십 이하의 자연수를 원소로 가진다고 했으니까 일부터 십일 텐데 함수 f가 x에서 y로 가는 함수래요. 가조건 보시면은 우리 엑스 원이 엑스 투보다 작으면은 함수값도 작다고 했죠. 그럼 일단 얘는 우리 증가함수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나조건에서 에프 사랑 에프 일의 차이가 사다 라고 고정을 시켜줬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는 게 얘네가 될 수 있는 게 많죠. 지금 y가 어쨌든 일부터 십까지의 자연수니까 얘네 함수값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일부터 십까지의 자연수일 거란 말이에요. 어쨌든 얘가 최소가 일이니까 우리 될 수 있는 게 오, 일부터 뭐 육, 이 이런 식으로 진행되겠죠. 이렇게 해서 십육까지, 최대값이 십이니까 우리 십육까지 진행이 될 텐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쨌든 x, 그러니까 정의역의 원소는 일부터 육까지예요. 그리고 이 함수는 가조건에 의해서 우리 얘가 증가하는 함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 만약에, 만약에 에프 사가 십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에프 오랑 에프 육은 어디로 가야 돼요? 갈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얘가 x가 일부터 육까지고 y가 일부터 십까지인데 얘는 커지면 커질수록 함수값도 커져야 돼요. 만약에 에프 사가 십으로 가버리면 오랑 육은 갈 데가 없겠죠. 그러면은 에프 사가 십일 때는 안 되겠네요. 에프 사가 구일 때도 한번 봅시다. 에프 사가 구예요. 그러면은 오랑 육이 둘 다 십으로 가야 되는데 안 되잖아요. 우리 얘도 안 되는구나. 남은 게 이제 오, 일일 때, 육, 이일 때, 칠, 삼일 때, 팔, 사일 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케이스를 나눠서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봅시다. 오, 일일 때 한번 볼게요. 에프 사가 오고 에프 일이 일일 때를 한번 보시면은 얘랑 얘가 지금 정해지는 거죠. 에프 사가 오로 가고 에프 일이 일로 가고. 그럼 우리 이, 삼은 무조건 이, 삼, 사에 대응돼야겠죠. 근데 얘네 둘도 대소관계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럼 우리 얘네 이, 삼, 사 중에 뽑힐 거 두 개를 정하기만 하시면 되겠다. 세 개 중에 두 개 뽑으시면 되겠죠.
이, 삼 정하는 게 우리 삼 씨 이겠구나 생각하실 수 있다. 오, 육은요. 얘네는 오보다 커야 되죠. 그러면서 대소도 다 정해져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육부터 십까지 중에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기만 하시면 되겠죠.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기만 하시면 된다. 이 둘은 곱의 법칙 따르겠죠. 되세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케이스를 다 나눠서 하셔야 돼요. 에프 사가 육이고 에프 일이 이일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얘 지금 사만 사랑 일이 대응대가, 대응되는 데가 이제 바뀌는 건데 일이 이로 가고 사가 육으로 갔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 이, 삼은 똑같이 삼, 사, 오 세 개 대응돼야 되는 거 맞아요? 맞겠죠? 얘네 둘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이보단 커야 되고 육보단 작아야 되니까 삼, 사, 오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기만 하면은 자동적으로 정해질 거라는 거예요. 오, 육은요? 육보다 커야 되죠. 남은 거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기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똑같이 해볼게요. 예, 뒤에 건 좀 빠르게 하면은 에프 사가 칠이고 에프 일이 삼일 때 생각하시면은 이랑 삼은 삼이랑 칠 사이에 함수값이 존재해야 된다. 사, 오, 육 중에 한 개라는 거죠. 근데 순서도 정해져 있는 거니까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기만 하시면 되겠죠. 그림으로 보여드릴까요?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기만 하면 될 거고 에프 사가 칠이니까 오랑 육은 칠보다 큰 걸 함수값으로 가져야 될 것이다. 팔, 구, 십 중에 두 개를 뽑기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빠르게 마지막 에프 사가 팔일 때랑 에프 일이 사일 때 해보시면 에프 이, 에프 삼 다 사랑 팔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세 개 중에 두 개 뽑는 거 똑같을 것이고 에프 오랑 에프 육은 여기가 팔이니까 구랑 십 중에 뽑아야 되는데 그냥 두 개 중에 두 개 뽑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나아가는 함수가 되겠죠. 될까요? 여러분들 이거 세, 이거 네 개 다 더해주시면 답이 될 것이다. 계산하시면 삼십, 십팔, 구, 삼 다 더하시면 오십이 되겠네요.
육십. 그렇죠? 이십칠, 오십, 육십. 육십 개. 되세요? 더 세?